모두가 언제나 승리를 원합니다만 오늘의 일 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생존과 강등의 갈림길에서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메시 역습입니다. 들어가나요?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공간 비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메시, 손흥민, 즐라탄 앞으로 찔러줍니다. 자, 받았는데요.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메시, 엘링 홀란드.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파울이 될까요?
푸욜 다시 키퍼에게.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자, 이건 있어요.
반다이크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파비뉴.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손흥민 공 흘러나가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엘링 홀란드, 손흥민, 정교한 드리블. 손흥민, 손흥민 왼쪽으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캉테 왼쪽 측면으로. 좋은 드리블입니다. 볼 놓칩니다. 자, 카운터 시도. 메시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아, 잘 찼어요. 파비뉴 드리블을 저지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슛! 돈나룸마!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전북현대모터스로서는 큰 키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걷어냈습니다. 피를로. 네, 이건 파울이네요. 다시 한번 세트피스 기회.
골문까지는 약간 거리가 있더라도 직접 노려볼 수 있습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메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피를로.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푸욜, 푸욜 오른쪽으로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주목할 만한 두 선수가 만났어요.
더브라이너, 엘링 홀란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메시, 피를로 수비 성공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메시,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손흥민, 네이마르, 네이마르 전진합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자, 역습인데요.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더브라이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아직 영 대 영 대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팀이 먼저 균형을 깰 수 있을까요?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아, 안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당하는데요. 여기서 뺏기면 위험합니다. 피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빠른 역습이 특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높은 지역에서부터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어요.
예, 상대 입장에서는 역시 공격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공간을 모두 내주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체력 소모가 심한 데다가 공수전환이 이루어졌을 때 호흡이 맞지 않게 되면 의도한 대로
슛! 골포스트 강타! 중앙 쪽으로 들어갑니다. 슛!
아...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고 잘 찔렀어요. 이래서 전방 압박 필요한 거죠.
공이 골대 바깥쪽으로 휘어나갑니다. 손흥민 받을 수 있을지, 때릴 수 있을까요?
오!
슛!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손흥민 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승리했습니다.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결정적인 상황이 되면 부담감 때문에 실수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특히 이런 일 대일 상황에서는 키퍼 움직임을 보고 어디로 찰지 차분하게 결정해야 하는데 잘 처리했네요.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어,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더브라이너. 자, 갑니다. 돈나룸마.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에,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손흥민. 더브라이너 공 가로채기. 리오넬 메시 치고 나갑니다. 쿨리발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리오넬 메시 붙었죠. 전방으로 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루 패스. 자, 키퍼가 잘 막아줍니다.
아, 생각이 너무 많았나요? 슈팅으로 이어가질 못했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네이마르, 푸욜, 패스 인터셉트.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캉테. 자, 왼쪽 봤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갑니다. 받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제쳐냈고, 아, 이어지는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seventeen, Kevin De Bruyne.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전북현대모터스 한꺼번에 두 명을 바꿔주는데요.
Number twenty-three, Erling Haaland. Coming on the field, number eighteen, Bruno
패스 빠집니다. 바티스투타, 알라바,
좋아요.
Fernandes.
그대로 크로스.
Number nine. Substitutions taking place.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끊어집니다. 슛! 흘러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슛! 전북현대모터스 동점골 기회 아쉽게 놓칩니다.
이게 들어갔다면 경기 흐름이 또 달라졌을 텐데요. 이 선방은 크네요. 아, 좋은 발리슛이었는데 아쉽겠습니다.
네, 키퍼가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 손흥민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선수들도 감정을 억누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선수가 좀 생각을 해야죠, 생각을.
좋은 기회입니다.
곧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기 때문에 지금 이 공격 대단히 중요합니다.
피를로
이번 코너킥에서 어떻게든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헤더!
헤더!
여기서 동점 따라붙는데 성공합니다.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꿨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After eighty-eight minutes is
전북현대모터스 막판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number eight.
이야, 포기하지 않은 보람이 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아!
슈팅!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골! 골 났어요! 원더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가브리엘 바티스투타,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Goal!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After ninety minutes is number eleven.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경기 막판에 앞서 나갑니다.
이야, 이렇게 앞서 나가네요. 경기 내내 그렇게 치열하게.
길었던 경기.